오늘은 이천만 원 버는 이억대 아파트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촌에 있는 후곡마을 사 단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팔십사 제곱미터 이억대입니다. 이억대 낙찰 받으실 수 있어서 일 주택자는 케이비 시세의 육십 퍼센트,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둘 중에 낮은 금액, 그리고 무주택자는 케이비 시세의 칠십 퍼센트, 낙찰가 팔십 퍼센트 둘 중에 낮은 거. 디에스알이 맞는 경우에는 개인으로 가능하고 디에스알이 너무 꽉 차신 분들은 아마 사업자 대출로 받으시면은 조금 더 완화된 디에스알로 대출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종잣돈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 사이에 있으신 분들이 도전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자, 이 후곡마을 같은 경우에는요, 금촌에 있습니다. 팔사니까 방 세 개에 사 인 가족이 살기에 참 좋은 단지예요. 어, 여기 보면은 지금 감정가는 삼억 삼천인데 이게 전고점 가격이라서 감정가에 비해서 지금 시세는 좀 떨어진 상태입니다. 시월 십육일에 입찰하는 거니까 고양지원 가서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은 딱히 봐야 될 건 없으신 것 같아요. 다 그냥 말소되는 권리들이고 미납관리비랑 시세조사만 하시면은 되는 물건이에요. 자, 금릉역은 경의중앙선인데요. 제가 경의중앙선 라인을 좀 자주 이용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핵심지를 많이 지나요. 경의중앙선이 은근히. 그런데 이제 배차 간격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출퇴근 시간이 제외하고는 간격이 이십 분 막 이렇게 텀이 되다 보니까 약간 시간표를 보고 가야 되는 지하철이에요. 시간표를 보고 가야 되면은 이제 지하철이 아니고 기차라고 <laughs> 봐야죠. 그래서 조금 배차 간격이 평일 낮 시간에는 조금 아쉽지만 핵심지를 상당히 많이 지나고, 이게 통일을 염두에 두고 만든 노선이기 때문에 추후에 통일이 됐을 때를 생각해서 만든 노선이에요. 그래서 이 위로 이제 임진각 위로 해가지고 신의주까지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굉장히 가치가 있어질 노선인데요. 경의중앙선으로 막 출퇴근하시기에는 상당히 일자리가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 계신 분들은 파주에 있는 산업단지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금촌에서 서울을 출근하기는 어렵고 파주에 있는 조그마한 산업단지들이 많이 있고, 특히 파주 엘지의 엘시디 단지가 있습니다. 거기 종사하시는 분들이 여기 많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빨간 점 도트를 보시면은 거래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막 가치가 막 올라가는 지역은 아니에요. 굉장히 그 수도권에서도 외곽 북쪽에 속해 있고 저가 오래된 단지이기 때문에 막 우상향하고 수요가 막 계속 몰리는 지역은 아니지만 이 지역에서는 꾸준하게 거래가 잘 되는 안정적인 아파트입니다. 크게 오르지도 않지만 떨어지지도 않고 그냥 항상 그 정도 시세를 유지하는 지역이라서 경매로 초보가 낙찰받아서 조금 수익을 내기에 괜찮은 단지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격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밴드로 있습니다. 점이 아니에요. 얼마 이게 아니라 얼마에서 얼마 이렇게 사이이기 때문에 입찰가를 산정하시기가 어려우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가 시세냐 이렇게 했을 때 그래요. 지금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삼억대의 호가가 있고 지금 삼억대 초반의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금릉역이 여기 있고 여기가 상가고 바로 학교가 있고 그래서 역하고의 거리도 멀지 않으면서 상가도 이용할 수 있고 주변에 이제 단지들 공원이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단지예요. 어, 이 금릉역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인데 요 밑에가 일산, 여기가 운정이에요. 그러니까 운정보다도 조금 더 북쪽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산업단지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신세계 아울렛이 있고 파주 엘시디 단지, 월롱 일반 산업단지. 그래서 이런 데 거주하시는 분들, 여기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이용하시는 게 금릉역이고요. 조금 더 쾌적한 주거 환경을 찾으시는 고소득자들은 운정에 많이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운정 신축에 거주를 많이 하고 계시고, 여기 아파트 가격대가 사억에서 오억대, 뭐 신축은 그거보다 조금 더 비싼데 여기는 이억대에 이제 팔사를 살 수가 있으니까 자신의 형편에 맞춰서 거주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위쪽으로는 이제 북한이라고 봐야 됩니다. <laughs> 여기 위에 이제 북한이고요. 제가 예전에 그 행꿈사 유튜브 상가 추천을 했을 때 여기를 좀 추천을 했었어요. 굉장히 좋은 상가였는데 저희 실전반에서는 입찰을 안 하시고 좋은 가격에 낙찰이 됐습니다. 완전히 철거를 해야 되는 상가라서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뜨란채 아파트고요. 거의 모든 세대가 남향 판상형이고, 이게 왕관쓴 아파트는 거래량이나 데이터를 봤을 때 가장 그 지역에서 선호되는 대표 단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맞습니다. 호갱노노에서 말하는 게 거의 맞고요. 지금 보면은 이십사 년에 들어서 약간 안정적으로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상가를 지나서 아파트 단지를 갈 수가 있고, 여기가 차도처럼 보이지만 여기를 지하로 돼 있어서 여기가 그냥 평지로 신호등이 없이 그냥 연결이 돼 있어요. 구름다리처럼 차는 밑으로 지나가고 사람들이 그냥 평지로 지나가는 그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 상가들 구성도 그렇고 되게 살기가 좋다. 제가 살기 좋은 지역에 들어가는 프랜차이즈 사 대장을 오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이제 여기 살기가 좋다라고 했을 때 입지의 사요소라고 해요. 우리 이제 윌쌤에서는 교교상자라고 하는데 교통, 교육, 상권, 자연환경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교통, 교육, 환경 어떤 그 인프라 있잖아요. 병원, 학교, 공원 이런 것들, 상가도 구성이 우리가 필요한 상가들이 있어요. 병원, 학원, 그리고 마트, 은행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이 프랜차이즈 사 대장이 다 있는지를 보시면은 이 지역에 내가 필요한 상가가 어느 정도 다 구성이 돼 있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프랜차이즈에서는 어떤 수요 조사를 해가지고 들어가는데요. 오백 세대 이하에 들어갈 수 있는 상가가 있고 만 세대 정도에서 들어가는 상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만 세대 정도 되는 상가에서는 웬만한 큰 필요한 게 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만 세대 정도 됐을 때 들어가는 프랜차이즈 대표적인 게 파리바게뜨입니다. 파리바게뜨, 올리브영, 스타벅스, 다이소 이 네 개가 있으면 거의 내가 필요한 구성이 다 있어요. 여기는 아주 작은 상권에는 안 들어가기 때문에 네 개가 있어요. 특히 어, 파리바게뜨랑 올리브영이 있으면 거기에는 필요한 구성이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타벅스나 다이소 같은 경우에는 디티랑 어떤 단독 건물을 가지고 조금 규모 크게 외곽에도 짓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집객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스타벅스라는 이유만으로 외곽에 있어도 차를 타고 가서 먹고, 다이소에 내가 가기 위해서 일부러 찾아갈 수 있는 집객력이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상권이 나쁘지만은 나쁜 지역에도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파리바게뜨 같은 경우에는 빵을 사러 막 차를 타고 파리바게뜨를 가진 않습니다. 올리브영도 차를 타고 가서 막 사는 그런 브랜드는 아니에요. 왜냐면 인터넷으로도 살 수 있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파리바게뜨, 올리브영이 있으면 내가 필요한 상가 구성은 다 있는 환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입찰을 하실 때 굉장히 생소한 지역을 입찰하시는 게 되게 어려워 하시는데, 우리는 과거의 실거래가와 거래량을 믿고 입찰을 하시는 거예요. 입지보다 단기 매도를 하실 때는 입지보다 거래량이 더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시세가 안정적인가, 얼마나 안정적인가 라는 것을 보시고 입찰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높은 것은 단타를 칠 만큼 싸게 낙찰을 받는 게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지금 표는 제가 블로그에다가 쓴 칼럼 중에서 일부 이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파트의 시세, 뭐 내가 이거를 낙찰받았을 때 앞으로 떨어질까 오를까 이런 거를 할 때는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전세가인 것 같아요. 전세가하고 연동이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부동산의 어떤 외부적인 요소로는 유동성이 있습니다. 현금의 유동성. 자, 이 프레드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경제지표를 발표하는 사이트예요. 여러분도 들어가서 보실 수가 있고, 이 프레드에서 발표한 엠 원, 그 미국의 엠 원을 봤을 때 이십 년도에 굉장히 많이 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유동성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데 여기서 급격하게 늘었다. 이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위기가 있었는데 이게 원래 음영이 있는 회색의 어떤 띠는 경제 침체 시기를 말하는데, 경제 침체 시기를 이렇게 짧게 지나간 적이 없었는데 이 유동성을 풀어서 이제 강제로 좀 뒤로 넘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유동성이 어마어마하게 풀렸는데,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약간 그 긴축을 하고 있죠. 금리를 올리면서 긴축을 하다가 피벗이 됐습니다. 조금씩 내리는 초입에 우리가 있는데요. 이 미국의 프레드 그래프와 도봉구에 있는 한 아파트입니다. 도봉구에 있는 아파트랑 그래프가 너무 많이 닮지 않으셨어요? 아파트를 움직이는 것은 수요 공급 그리고 호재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거시지표로는 유동성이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지표입니다. 전국적으로 우리나라 몇십 년 동안 아파트를 봤을 때 수도권과 지방이 같이 오르고 같이 떨어진 경우는 거의 드물었는데 이십이 년, 이십일 년에 상승은 전국이 동시에 올랐거든요. 그것은 상승의 어떤 동력이 거시경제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항상 디커플링이 있어서 수도권에서 돈 번 투자자들이 지방 내려갔다 올라 이렇게 좀 했었는데 동시에 올랐다 동시에 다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봉구에 있는 아파트랑 프레드 그래프 엠원이 너무너무 많이 닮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동산 하면은 부동산도 보시지만 거시경제 지표 중에 굵직한 것들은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거를 보고서 저는 원래 경매 전문 투자자고 해서 그 물건을 분석하고 지역을 분석하고 이런 식으로 분석을 했었는데, 이 그래프를 보고 나서는 아, 우리가 뭐 복잡한 어떤 것을 보지 않더라도 요 정도 그래프만 봐도 지금 시장이 정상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이거를 안 봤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지금은 저도 거시경제의 큰 그래프, 케이스 실러 지수나 이런 것들은 좀 보고 있습니다. 이게 그 프레드 사이트고요. 제가 이십삼 년 작년 초에 칼럼을 한번 쓰고 이게 유월 달에 전인구 경제연구소에 갔다가 제가 칼럼을 하나 쓴 게 있어요. 그때 유동성 그래프 이십삼 년도 초에 반등을 하냐 금리가 오르냐 내리냐 뭐 이렇게 얘기가 있었을 때 제가 금리가 미국이 내리더라도 우리나라가 따라서 금방 내릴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이십 년도 이전의 시세가 되게 중요한 것 같다. 자, 이십 년도 이전에 시세가 완만한 우상향이 아니라 옆으로 흘렀던 지역이 있고 우상향이었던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상향이었던 지역들은 반등을 전고점을 회복을 할 수가 있고, 전에는 한 번도 우상향을 하지 않았는데 이십 년에만 오른 지역들은 전고점 회복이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것을 이십삼 년도에 한번 글을 쓴 적이 있어요. 저는 원래 그 전망을 하는 전문가가 아닌데 그냥 이거는 팩트여서 한번 썼습니다. 자, 그래서 금촌 아파트는 지금 보시면 이런 데이터를 보고 이십 년도 이전의 시세를 봤을 때 십 년 동안 삼억대를 계속 유지했던 단지라서 장기 보유를 한다고 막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단지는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삼억대에서 사억, 오억대 전고점 사억 넘었었는데 전고점 회복을 할 수 있겠지? 어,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전고점을 회복할 거라는 기대는 하시면 안 되고 삼억 정도의 삼억대 초반의 시세가 빠지지는 않을 것이다. 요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런 아파트를 장기로 가져가시기보다는 경매로 낙찰을 받아서 매도하시면은 수익이 확실하고 거래가 잘 될 거다. 소소하지만 수익이 잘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억대인데요. 이억대 아파트는 이천만 원 정도 낮게 낙찰을 받으시면 적당합니다. 근데 그 기준이 되는 시세가 그게 이제 어려운 거예요. 이게 점이 아니잖아요. 얼마 이게 아니라 얼마짜리부터 얼마짜리까지 있고 호가도 얼마짜리부터 얼마짜리까지 있는데 어, 그러면 이걸 시세를 중간으로 잡아야 되는지 낮은 거로 잡아야 되는지 이거에 따라서 입찰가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저께 저희 그 스마일 선데이님이라고 제 온라인 강의를 들으시던 수강생 분이 매도를 하셨다고 연락이 와서 그 집을 보고 왔습니다. 빌라였는데요. 엘리베이터 없는 서울 신림동에 있는 투룸 빌라를 일억 육천오백에 낙찰받아서 대출 일억 사천칠백만 원, 매도를 일억 구천오백에 하셨어요. 단순 차익이 한 삼천만 원 되고 수리비 뭐 이것저것 그때까지 이자 이런 거 빼면은 순수익이 한 이천만 원 정도 낼 것 같다고 합니다. 빌라이기 때문에 좀 수익이 크죠. 이억대로 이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보시는데요. 이게 빌라는 거래가 좀 불투명하고 언제 된다는 보장도 없고 시세를 잡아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보가 이제 마음이 불편하시기보다는 내가 자신이 없고 그러면은 시세가 확실하고 수요가 탄탄한 지역의 아파트 낙찰받아서 수익 내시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저희 중급반은 시월 팔일부터 할 텐데요. 시세 조사하는 방법, 입찰가 산정하는 방법, 그리고 경쟁을 피하는 어떤 물건의 포인트, 그리고 최근 낙찰 사례 분위기 이런 것들을 제가 전달을 해드리면서 실제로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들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저희 중급반이 위장임차인이나 재개발 경매 같은 것도 다루는데요. 기본 지식이 없으면 이런 건 또 설명을 드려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 설명할 때는 권리상에 아무 하자 없는 것을 설명을 드립니다. 그런데 저희 실전반에서는 난이도는 있지만 소송을 하거나 문제 해결이 어렵지 않은 물건들을 좀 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남들이 쉽게 입찰하지 않는 물건만 하더라도 저희 반에서 보면 단독 낙찰도 많이 받으시거든요. 하는 걸 보면은 공부를 조금만 더 하시면 경쟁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월 팔일에 저희 경매 중급반 오프라인은 이번에 개강을 하면 이 개월에 한 번씩 개강을 했었어요. 온라인은 계속 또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프라인 강의를 그대로 녹화를 해서 올려드리기 때문에 내용이 똑같고요. 오프라인과 온라인반 단톡을 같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모든 모임이나 이런 정보는 똑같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뭐 소액으로 엄청 큰 돈을 벌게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순 없지만 요 정도 물건을 할 수 있으면 요 정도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어떤 확실한 보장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금촌역 이억대 아파트에서는 수익 이천만 원을 보고 입찰하시는 게 맞고, 남이 높게 입찰하는 거는 우리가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누가 말도 안 되게 입찰을 해서 폐차를 하시면 그냥 드라이하게 다음에 또 도전을 하시면 됩니다. 실전반 지난 사 기는 백 퍼센트 낙찰을 받으셨고 오 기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낙찰 받으셨는데, 노하우가 뭐냐면은 드라이하게 입찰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높게 낙찰 받게 하지도 않습니다. 본인들이 다 입찰가를 산정을 하시고 저는 아 괜찮은 것 같다, 좀 내리면 좋겠다, 좀 올려야 될 것 같다, 이런 가이드만 드리고 있는데도 낙찰을 그렇게 많이 받으시는 것은 줄을 세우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진짜 제가 물건 너무 많이 추천을 드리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물건이 정해져 있어요. 내 종잣돈으로는 내가 오천만 원이야. 그러면은 일억대 물건을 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이억대 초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억대 초반에 날짜 순서대로 쭉 정리해서 선생님 요거 할게요. 그러면은 그냥 그 하루에 하나씩 법원에 직원이 출근하는 것처럼 계속 드라이하게 출근하시면은 낙찰이 됩니다. 높게 안 써도 폐차를 하더라도 아, 나 내일 그럼 이거 하면 되지 뭐, 더 좋은 거 있는데 뭐 하고 무리하게 입찰을 안 하게 되는 거죠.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늘 저한테 건강하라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너무 도움됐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